오늘 준비한 차량은 1290만원으로 구입할 수 있는 무사고의 연식 대비 매우 짧은 키로수, 익스테리어 패키지와 양풍 전동 시트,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중형 SUV 현대자동차의 싼타페 더 프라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부드러운 주행 능력, 편안한 승차감, 실내의 넓은 거주성으로 도심에서의 일상적인 비즈니스 활동은 물론 야외에서의 각종 레저 활동에 특화되어 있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중형 SUV 현대자동차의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이륜구동 2.0 프리미엄 등급 준비했고요. 이 차량의 상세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2016년형 2015년 11월에 태어났고요. 주행거리는 11만 1000km로 연식 대비 매우 짧은 키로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성능 점검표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무사고 차량으로서 동승석 프론트 휀다만 단순 교환이 이루어진 차량이고요. 엔진 하체 부분 미세누유조차 없이 A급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 궁금하실 텐데요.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의 외관부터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색상은 관리하기에도 너무 용이하고 트렌디한 색상인 다크 그레이 색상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 역시 완벽하게 상품화를 마쳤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광이 너무나 예쁘게 잘 살아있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면부에 위치한 헤드램프는 프로젝션 타입으로서 백화 현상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이 A급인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고요. 하단부에 위치한 안개등 역시나 디자인 너무나 좋습니다. 앞쪽 범퍼 하단 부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이 플레이트 부분 깨끗하고요. 자, 전면부에 위치한 라디에이터 그릴 보시면요. 투톤으로 되어 있는 디자인이 너무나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럽죠. 만족스럽습니다. 자, 우측으로 가셔서 차량의 운전석 쪽 보시면은 헤드램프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측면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측면 프론트 휀다 여기 미세하게 스톤 칩으로 인한 데미지 있고요. 참고해 주세요. 미세하죠. 자, 앞타이어 상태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가까이서 보면은 보일 정도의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정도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은 안 보이세요. 자, 차량의 측면 썬팅, 스크래치나 헤짐, 찢어짐 전혀 없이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필러 부분도 깨끗하고요. 자, 차량의 도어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볼 텐데요. 피디님 여기 앞쪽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쪽에 보시면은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정도 있습니다. 스크래치 요 뒤쪽에도 이어서 아주 머리카락 정도의 크기 스크래치가 있고요. 자, 뒤쪽 도어 스톤 칩으로 인한 잘 안 보여요. 미세합니다. 사용감 체크해 주시고요. 자, 리어 휀다 부분 보시면은 살짝 찍힌 요 정도의 사용감 있습니다. 체크해 주시고요. 자, 뒷타이어 상태 한 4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가까이서 보면은 보일 정도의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정도 있습니다. 자, 영상으로 같이 봐주시고요. 자, 리어 램프, 싼타페 더 프라임, 디자인 너무나 예쁘죠. 날렵합니다. 면발광의 LED도 예쁘고요. 고지할 부분 없습니다. 자, 리어 썬팅 부분 기포 하나 없이 A급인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고요. 자, 도어 쪽 깨끗합니다. 네, 저희 중고차 마켓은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체크해 볼 텐데요. 하단 부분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 이 플레이트 부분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정도 있습니다. 영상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네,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싼타페 더 프라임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굉장히 넓죠. 이래서 캠핑과 차박, 각종 레저 활동에도 특화되어 있는 싼타페 더 프라임입니다. <laughs> 공간성 너무 좋아요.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깨끗하죠. 하단 부분 언더 트레이 공간 보시면은 자, 1단계 앞쪽 그리고 그 위쪽 보시면은 깊고 넓은 수납 공간 보유하고 있고요. 잘 사용하지 않는 짐들은 보관하시면은 깔끔하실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당연히 SUV이기 때문에 2열 폴딩이 가능하고요. 측면에 있는 레버를 살짝만 당겨주시면은 2열이 평평하게 폴딩이 되는 모습이고요. 각종 레저 활동 그리고 일상적인 비즈니스 활동을 하실 때도 큰 짐들 넉넉하게 실을 수 있는 공간성 너무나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동승석 쪽 리어 램프 역시나 고지할 부분 따로 없고요. 자, 리어 휀더 쪽 깨끗합니다. 자, 뒷타이어 상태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가까이서 보면은 보일 정도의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정도 있습니다. 자, 측면 썬팅 상태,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사이드 미러와 리피터 부분도 깨끗합니다. 자, 도어 쪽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위쪽에 아주 미세하게 붓터치 자국이 있는데 정말 미세합니다. 잘 안 보이는 정도고요. 여기 프론트 휀더 쪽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조금 보여요. 데미지로 인한 붓터치 자국이 있습니다. 자, 체크해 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깨끗합니다. 자, 앞타이어 상태 한 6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휠은 내짝이 비슷비슷해요. 가까이서 보시면은 보일 정도의 이 정도의 사용감 있고요. 멀리서 보시면은 다 안 보이는 정도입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저랑 같이 매력적인 컬러의 다크 그레이의 싼타페 더 프라임 외관 상태 꼼꼼하게 체크해 보셨는데요. 컬러감도 너무 좋고 관리 상태도 너무 좋죠. 자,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계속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이륜구동 2.0 프리미엄 2열에 탑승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해 주세요. 디자인 너무 좋죠. 하단 부분 스크래치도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깨끗합니다. 자, 프리미엄 등급답게 유리에는 sunshade 잘 장착되어 있고요. 자, 손잡이 쪽 보시면은 온 가족을 배려한 열선 시트 버튼 잘 구비되어 있어요. 자, 시트 상태 보시면요, 쿠션감 너무 좋습니다. 패밀리 SUV임에도 운전자분께서 혼자서 운전하신 느낌이에요. 쿠션감 너무 좋고요. 컨디션 좋습니다. 착좌감도 편해요. 역시 싼타페답습니다. 자, 싼타페는 또 넓은 공간성을 자랑하잖아요. 이 공간성에서 나오는 여유 있는 헤드룸 공간, 말해 뭐합니까? 자, legroom 공간 같이 봐주시고요. 이 차량 시트 슬라이딩 기능 당연히 되고요. 그리고 recline 기능까지도 가능합니다. 굉장히 많이 젖혀지죠. 엉덩이를 살짝만 앞으로 내미시면은 장거리 가실 때도 굉장히 편안한 자세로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센터 쪽 보시면은 아래쪽에 12V 시가잭 잘 구비되어 있고요. 자, 에어 벤트는 차량의 필러 부분에 좌우측으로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센터 쪽 armrest 보시면요, 적당한 높이의 armrest라서 굉장히 팔걸이 편하고요. 앞쪽으로는 와이드한 2구 컵홀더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 컨디션 어디 하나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천정 시트, 필러, 도어 트림까지도 깔끔하네요. 좋아요. 자, 1열은 2열보다 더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자, 1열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싼타페 더 프라임 프리미엄 운전석에 탑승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해주세요. 영상으로 봐주시면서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디자인도 너무나 좋죠. 하단 부분 스크래치도 전혀 없고요. 네, 시트 상태 보시면은 쿠션감 너무 잘 살아있습니다. A급인 컨디션으로 해짐이나 뭐 주름, 찢어짐 전혀 없이 시트 상태 너무나 좋고요. 자, 옆쪽 보시면은 시트 조절 버튼이 있는데요. 동승석에도 있으니 당연히 운전석에도 있고요. 운전석에는 요추 받침 기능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 소리부터 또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 디젤 엔진의 초반 스타트 펀치력은 언제나 들어도 기분이 좋죠. 파워 넘치고요. 그 후에 오는 정숙성 또한 싼타페이기 때문에 너무나 좋습니다. 부드러워요. 핸들 떨림 하나 없고요. 좋습니다. 자, 핸들 상태 보시면은 가죽 마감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손에서 나오는 염분으로 인한 해짐 전혀 없이 A급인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의 우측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버튼 잘 구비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차량의 각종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트립 버튼. 자, 좌측으로 가시면은 미디어 조절 버튼과 아래쪽으로는 핸즈프리 조절 버튼 잘 마련되어 있고요. 자, 안쪽 쭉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경사로 밀림 방지, TCS, 그리고 핸들 열선, stop and go까지 풍부합니다. 좋습니다.
자, 전면 클러스터 쪽 보시면은 중앙에는 TFT LCD 모니터 잘 구비되어 있고요. 양 옆으로는 입체적인 디자인의 시인성과 직관성이 굉장히 좋은 슈퍼비전 계기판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우측으로 하셔서 차량의 센터 쪽 보시면은 외부에서 장착한 지니 내비게이션이 화질 좋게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주차하실 때 후방 카메라 중요하잖아요. 잘 나오는지 체크해 볼게요. 화질 좋은 후방 카메라 너무나 깔끔하고요. 주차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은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풍량은 다이얼 방식으로 굉장히 편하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 보시면은 싼타페답게 굉장히 넓고 깊은 수납함, 그리고 12V 시가잭 2구, USB AUX 단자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기어 박스 쪽으로는 프리미엄 등급답게 운전석 열선 통풍, 그리고 동승석의 열선 통풍, 양풍 시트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은 적당한 크기 컵홀더까지도 잘 비치되어 있네요. 네, 실내 컨디션 어디 하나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센터 쪽에는 수납함까지도 잘 구비되어 있고요. 자, 앞유리 보시면은 전차주분께서 썬팅도 알맞게 해두셨고요. 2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초반에 이 차량의 가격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말씀드렸는데요. 실내 외관 A급으로 컨디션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자, 놓치지 마시고요. 남은 정보 나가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준비한 싼타페 더 프라임 이륜구동 디젤 2.0 프리미엄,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떻게 만족스러우셨나요? 연식 대비 매우 짧은 키로수에서 나오는 엔진 소리는 조용하고 부드러웠고요. 실내외의 A급 컨디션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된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1290만원, 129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요, 저쪽에 보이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대한민국 중고차의 기준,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